시련이 닥치는 순간 삶은 결코 돌이킬 수 없다. 갑자기 다가와서는 그걸로 끝이다. 총탄이 사랑하는 사람을 앗아간다든가 아버지가 집을 영영 떠나버린다. 우리 인생은 순탄하지 못하다. 인터넷 기사에 뜰 정도는 아닐지라도 당신이 지금 그 자리에 있기까지 누구한테도 말 못할 힘듦이 있었을 거라 생각한다. 어릴 때 상처받은 기억들은 생각보다 오랫동안 우리를 사로잡는다. 잘 지내는 것 같다가도 비슷한 상황이 오면 몸이 굳어버리고 시선이 흔들린다. 그때 상처로 인해 누군가에게 마음을 온전히 열지 못하기도 하고 화를 낼 만한 상황에서 남의 눈치를 보고 행복한 순간임에도 울컥 눈물이 나와 외로움을 느낀다. 유년 시절에 겪은 크고 작은 시련은 시간이 지나도 우리의 일상을 조금씩 갉아먹고 몸과 마음의 성장을 방해한다. 누군가는 그 상처의 무게를 짊어지지 못해 무너지지만 어떤 이는 시련을 딛고 성장한다. 남들처럼 직장에 가고 가정을 꾸리고 일상을 살아가는 이들이 어떤 상처를 이겨왔는지를 들어보면 그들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다. 숱한 시련 속에서도 잘 성장하여 자기 삶을 훌륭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은 사람들. 이들이 슈퍼노멀이다. 당신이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그 일상이 시련을 극복하고 이겨낸 것이라면 당신은 슈퍼노멀이다. 아직 어렸을 때 상처가 아물지 않은 사람에게, 지금 힘든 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책 슈퍼노멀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하와이의 심리학자가 그의 섬에서 태어난 영아 육백구십팔 명의 삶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대부분의 아이가 시련을 겪었습니다. 누군가는 가정 형편이 궁핍했고 누군가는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집안에 알코올 중독자가 있는 아이도 많았죠. 심리학자는 어릴 때 시련을 많이 겪은 아이일수록 커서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클 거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실제로 네 가지 이상의 시련에 노출되어 고위험군으로 분류된 아이 세 명 중 두 명은 범죄를 저지르거나 정신질환에 시달리고 술이나 약물을 가까이했습니다. 그런데 세 명 중 한 명은 유능하고 자신감 넘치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어른으로 자랐습니다. 그들은 부모보다 더 나은 직장을 얻었으며 좋은 배우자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이들 슈퍼노멀은 부당한 환경을 오히려 연료로 삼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지지 않겠다는 의지, 자신의 삶을 지키고 자기가 처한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투지가 있었습니다.
슈퍼노멀은 내면에서 벌이는 싸움에서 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상황을 바꿀 수 없을지라도 마음속으로 자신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믿었고 노력해서 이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동독에서 정치범으로 수감되어 고문을 당한 여든한 명 중 삼분의 이는 앞날을 포기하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로 평생 외상 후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삼분의 일은 거짓 자백을 하는 등 마음속으로 싸움을 계속해가며 자기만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조만간 이 상황에서 벗어날 거라고 상상했던 이들은 실제로 건강한 정신을 가진 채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겐 정신 승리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정신 승리를 비우는 사람도 있지만 힘든 상황을 버티기 위해 내면까지 패배하지 않기 위해 정신 승리를 하며 의지를 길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슈퍼노멀은 때때로 공상을 하면서 시련을 버텨냅니다. 슈퍼노멀에게 공상은 단순히 카타르시스를 느끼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미래의 자기 모습을 대담하게 그려보면서 스스로를 무장하는 무기입니다. 자기 확신, 목적의식, 미래지향적 자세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미래의 나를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에 굴복하지 않기 위해 슈퍼노멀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분노입니다. 괴롭힘을 당할 때, 부당함을 느낄 때 우리는 분노합니다. 아끼는 사람이나 물건을 빼앗겼을 때, 간절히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데 방해받을 때 우리는 분노합니다. 분노는 일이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 마땅한 권리를 침범당했다는 신호입니다. 무턱대고 화를 내거나 만성적인 분노는 우리 몸에 좋지 않겠지만 분노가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행동을 촉발하는 촉매제로 분노를 사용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분노를 잘 활용한다면 전전두엽이 활성화되어 우리는 계획을 세워 이를 추진합니다. 슈퍼노멀은 분노를 에너지로 쓰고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는 투지로 사용합니다.
Insides casting shadows.
그러니 좌절하기보다 분노합시다.
The world spin around.
굴복하기보다 정신 승리합시다.
We all know, but we all pretend.
포기하기보다 미래를 공상합시다. 죽지 않을 정도의 시련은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Spinning round again.
위인 중에서는 유독 부모를 일찍 여인 사람이 많다는 논문이 이를 증명하고 극복 가능한 정도의 시련은 성장에 도움된다는 연구도 이를 증명합니다.
Blood pumping round.
하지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로 시련을 준 사람과 행위가 정당화될 수 없고 이 말로 시련이 좋은 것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구조의 문제점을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비겁한 변명으로 이 말이 쓰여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불행에 좀 더 나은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고의 복수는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상처를 딛고 일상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슈퍼노멀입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